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쌤의 비주얼 싱킹입니다. 오늘은 과학 시간에 들과 산에 사는 식물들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봤는데요. 오늘도 선생님이랑 함께 즐겁고 재밌게 비주얼 thinking으로 정리해 봅시다. 과단목 적고 시작해 볼게요. 과학 단원 1단원 식물의 생활. 학습 목표, 들과 산에 사는 식물들이지만 간단하게 줄여서 들, 산의 식물이라고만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적기 싫어서가 아니라 여러분들 수고를 줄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오늘 과학 수업은 풀과 나무의 종류들, 그 다음에 풀과 나무를 비교하는 수업을 했죠. 선생님은 더블 도넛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쪽에 원 하나 그려주고요. 아래쪽에도 똑같은 원 하나를 그려줍시다. 원 안에 작은 원을 하나 그려서 제목을 적어줄 거고요. 아래쪽도 작은 원을 하나 그려줍시다. 위쪽에다가는 풀이라고 캘리그라피로 적어보겠고요. 아래쪽에다가는 나무라고 캘리그라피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교과서에서는 네 종류의 풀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도넛을 네 개로 한번 나눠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첫 번째는 민들레인데요. 꽃부터 한번 그려볼게요. 민들레의 꽃은 감자튀김을 한 군데 모아놓은 것 같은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사이를 채워주고요. 색은 노란색이죠. 꽃받침 그려보고 줄기도 그려보겠습니다. 이 꽃이 지고 나면 열매가 생기는데 민들레 열매 여러분들 좋아하죠? 후 불면 날아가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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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겨서 이렇게 생긴 열매가 뭉쳐 있습니다. 잎사귀도 한번 그려볼게요. 두 개 그려볼 건데 민들레 잎사귀는 좀 특이해요. 마치 커다란 화살촉이 따닥따닥 붙어 있는 것 같은 모양이에요. 민들레라고 이름 적어주시고요. 잎의 전체적인 모양은 톱니 모양이고요. 꽃의 색깔은 노란색입니다. 이 아이는 열매이고요. 두 번째로는 강아지 풀 한번 그려볼게요. 강아지 풀의 열매들이 기다랗게 모여있는 모습이 꼭 강아지 꼬리같이 생겼죠? 줄기 그려주시고요. 어제 같이 공부했던 강아지 풀의 잎도 한번 그려봅시다. 길쭉한 모양이고요. 끝은 뾰족하고 전체적으로 유선형의 모양입니다. 여기는 열매이고요. 여기는 잎입니다. 강아지 풀이라고 이름도 적어주시고요. 세 번째는 어제도 같이 알아봤던 토끼풀 그려보겠습니다. 완전히 동그란 모양은 아니고 약간 하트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네잎클로바를 그려봤습니다. 어제는 세잎클로바를 그려봤으니까요. 토끼풀의 이런 잎에 이런 무늬가 좀 인상적이죠? 토끼풀의 꽃도 한번 그려봅시다. 줄기는 긴 편이고요. 밥알 모양 같다고 해야 될까요? 이런 조그만 꽃잎들이 한 군데 뭉쳐서 나는 게 특징입니다. 얘는 잎입니다. 얘는 꽃입니다.
토끼풀이라고 적어주시고요. 선생님 어렸을 때는 동네에서 여학생들이 이런 꽃을 꺾어서 팔찌를 만들면서 놀았던 게 기억이 나요. 동네 누나 중에 한 명이 이걸 만들어서 선물해 준 것 같은데 누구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명아주 그려보겠습니다. 명아주 잎을 그려볼 건데요. 명아주 잎의 가장 큰 특징은 전체적으로 역삼각형 모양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가장자리는 톱니 모양이었고요. 이 두 가지를 동시 표현하기 어려우니까 먼저 옅은 색으로 가이드라인을 그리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역삼각형이라고는 했지만 사실 선생님이 보기에는 사각형에 가깝긴 합니다. 이 위로 톱니 모양이 잘 드러나게 잎을 그려줍시다. 잎자루도 그려주시고요. 잎맥도 그려줍시다. 그물 모양처럼 생겼죠? 두 번째 잎사귀도 그려주시고요. 잎맥도 그려줍니다. 잎의 가장자리가 톱니 모양이고요. 전체적인 모양은 역삼각형 모양입니다. 끝으로 갈수록 좁아지죠? 명아주라고 이름도 적어주시고요. 이제 나무 정리해 봅시다. 교과서에서는 세 가지 종류의 나무를 소개하고 있어요. 세 칸으로 나눠볼게요. 한 칸, 두 칸, 세 칸. 첫 번째는 소나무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나무 전체 모양을 그리기에는 너무 복잡하고 어려우니까요. 가장 특징적인 것들만 그려볼게요. 잎과 열매 위주로요. 첫 번째는 소나무입니다. 소나무의 열매인 솔방울 먼저 그려볼게요. 달걀 모양의 사선을 겹치게 그려주면 솔방울의 열매, 씨들이 표현이 잘 되죠. 그 다음 이어져 있는 가지 한번 그려보시고요. 솔잎을 그려볼 건데 솔잎의 특징이 뭐라고 했죠? 한 곳에 잎이 두 개씩 뭉쳐서 자랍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해주면 솔잎을 쉽게 여러 개 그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 방향으로 솔잎을 그려주면 좀 더 실감이 나겠죠? 얘는 솔방울이고요. 얘는 솔잎입니다. 소나무 이름도 적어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떡갈나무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떡갈나무의 열매는 뭡니까? 도토리죠? 사실은 대부분의 잎사귀들이 끝으로 갈수록 좁아지는데 떡갈나무는 특이하게 끝으로 갈수록 넓어지는 모양이에요. 그리고 가장자리는 큰 톱니 모양을 하고 있죠. 잎을 먼저 그려볼 건데요. 전체적인 가이드라인을 먼저 그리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끝으로 갈수록 넓어지는 모양입니다. 이쪽은 잎자루가 되겠고요. 이제 진하게 가장자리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좀 큼직큼직한 톱니 모양들을 그려보겠습니다. 잎자루도 그려주고 잎맥도 그려주고 도토리 하나 그려줍시다. 귀여운 도토리. 귀여우니까 눈도 한번 그려볼까요?
떡갈나무이고요. 잎의 가장자리는 톱니 모양입니다. 열매 이름은 도토리고요. 마지막으로 밤나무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밤나무도 잎의 가장자리가 톱니 모양이에요. 하지만 떡갈나무에 비해서 얇고 길죠. 역시 옅은 색으로 가이드라인을 먼저 그리고 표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진한 선으로 잎의 가장자리를 표현해 줍시다. 좀 더 작고 촘촘한 느낌이 드는 가장자리입니다. 잎자루 그려주고 잎맥도 그려주고요. 밤나무의 열매는 뭡니까? 밤이죠. 밤송이 한번 그려볼게요. 뭔가 찔리면 아플 것 같은 느낌으로 그려줍시다. 밤이 얼굴을 쏙 내밀고 있는 그런 걸 그려주고 싶지만 사실 여러분 이 시기에는 밤이 아직 다 이렇게 열려있지 않은 상태죠. 뭐 선생님이 그리기 어렵거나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얘는 밤이고요. 가장자리는 톱니 모양입니다. 밤나무라고 이름도 적어주시고요. 이제 풀과 나무 사이에 공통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풀과 나무 둘 다 뿌리, 줄기, 잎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풀과 나무에 연결해 주시고요. 두 번째, 둘 다 초록색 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역시 동그라미 그려주시고 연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둘 다 양분을 만들어내는 것이 공통점입니다. 양분 만듦이라고 적어주시고 공통점 세 가지 정리해 봤고요. 이제 차이점 세 가지를 양쪽 끝에다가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풀은 나무에 비해서 키가 작고 줄기가 얇습니다. 역시 원 이어주고요. 두 번째, 대부분의 풀들은 한 해살이입니다. 대나무처럼 여러 살이인 풀도 있어요. 1학기 때 공부했었죠? 동그라미 그려주시고 연결. 세 번째, 풀은 겨울에는 줄기를 볼 수가 없어요. 연결해 주시고요. 나무도 비슷하게 정리하면 되겠죠? 첫 번째, 풀에 비해서 키가 크고 줄기가 굵습니다. 동그라미 이어주고요. 두 번째, 모든 나무들은 여러 해 살이입니다. 동그라미 이어주고요. 세 번째, 나무들은 겨울에도 줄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잎은 겨울에 볼 수 있는 나무도 있고 볼 수 없는 나무도 있지만 줄기는 항상 볼 수가 있죠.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좋아하는 색칠 타임. 선생님이 좋아하는 올리브 그린색으로 다 칠해버릴 거야. 강아지풀, 토끼풀, 명아주, 소나무, 떡갈나무, 밤나무. 아직 봄이기 때문에 열매들은 다 아직 초록색이에요. 도토리도 초록색인가요? 잘 모르겠네요. 넘어갑시다. 소나무 가지, 민들레는 다른 색으로 칠해주고요. 오늘은 이렇게 들과 산에 사는 식물들 중에 풀과 나무의 종류, 그리고 풀과 나무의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공부해봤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 안녕.